제품 스펙 영역입니다. 저희 기획서를 보겠습니다. 기획서 보시면 이렇게 제품 스펙을 정리하셨죠? 정리하셨으면 자, 저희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제품 스펙을 작성하는 영역입니다. 어떻게 작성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 잠깐 살펴보시면, 자, 왼쪽에 텍스트 영역이 있고 우측에 텍스트 영역이 있습니다. 그거 먼저 알아두시고요. 자, 먼저 스펙을 전체를 복사를 합니다. 자, 이 처음 부분 클릭하시고 Shift 잡은 다음에 마지막 부분 선택하시면 다 선택이 되죠. 이렇게 됐죠. 컨트롤 C 누르신 다음에 자, 여기다 붙이세요. 붙여 넣으세요. 이 부분에다가 붙여 넣으시고, 붙여 넣었죠? 다음에 이 부분 선택해서 붙여 넣으세요. 똑같은 게 두 개가 됐죠. 자, 왼쪽 영역은 타이틀 영역이고요. 우측은 내용 영역입니다. 그래서 제가 두 개의 레이어로 분리를 해놨는데요. 자, 일단 타이틀 영역만 잘 보일 수 있게 우측 내용 영역은 좀 끌게요. 안 보이게. 자, 이 부분이 내용 영역입니다. 끄면 일단 안 보입니다. 아, 요 부분이에요. 예, 요 부분 보시면, 자, 내용, 이 타이틀 영역만 남았죠? 그럼 여기서 타이틀 부분만 남깁니다. 타이틀 부분만 남기고 다 지웁니다. 단순하게 이렇게 지워주시면 됩니다. 지우시고요. 지우시고, 예, 쭉 드래그해서 계속 지워나갑니다. 예, 이렇게 지우시고요. 소비자 상담, 요건 너무 기니까 줄여도 상관없겠죠. 소비자 상담 전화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영역 다시 눈을 켤게요. 여기 보시면 요거죠. 요거 눈을 켜시면, 예, 다시 보이게 됩니다. 보이죠? 이번에 여기는 내용 영역이기 때문에 타이틀을 지웁니다. 예, 타이틀 영역을 지웁니다. 아이고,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지우시고요. 이 부분 좀 길죠? 이 전성분 부분은 기니까 이렇게 편집을 좀 해주시고요. 자, 다음에 타이틀은 지우시고, 또 타이틀 있죠? 여기도 또 타이틀 지우시고, 네, 줄이 넘어가는 부분, 이 부분도 좀 줄을 넘겨주시고요.
이 부분도 예, 줄을 넘겨주시고 여기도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왼쪽 타이틀하고 우측 내용하고 맞아야겠죠. 예, 그래서 왼쪽 타이틀을 제조국 전성분 됐고요. 사용상 주의사항은 여기네요. 그죠? 여기서부터 사용상 주의사항이니까 여기 딱 내용이 나오고요. 품질 보증 기준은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그리고 고객센터는 딱 이렇게 해서 왼쪽과 오른쪽의 내용이 이제 맞아졌죠. 맞아졌죠? 그럼 여기 보시면 선이 이게 밑에 보면은 이게 또 레이어가 있는 겁니다. 예, 레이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레이어를 선택하시고요. 이 글씨 있는 부분 영역에서 선택하시면 글씨가 선택이 돼요. 글씨가 없는 영역을 선택하셔야지 밑에 바닥에 레이어가 선택이 됩니다. 딱 선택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바닥에 있는 레이어가 선택이 됐습니다. 예, 요거 되셨고요. 요거를 여기 지금 회색 선이 보이잖아요. 예, 밑에도 회색 선이 지금 여기 있는 이 중간에 있는 회색 선이 밑으로 나와야 되니까 컨트롤 T 눌러서 예, Shift 잡고 쫙 위랑 동일한 간격으로 딱 이렇게 해주시면 위에 회색선 밑에 회색선 이렇게 됐죠. 다음에 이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이게 점선으로 구분선이 있습니다. 내용을 구분하기 위한 선인데요. 요거는 뭐냐면 요것도 선택을 해보세요. 요것도 이렇게 딱 선택을 해보시면 예, 이렇게 여기 이렇게 점선 레이어가 있습니다. 요거 예, 요것도 예, 영역을 구분하기 위해서 선택을 해줄게요. 선택했고, 예, 이제 이 부분은 자, 전성분 요 세 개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는 이제 필요가 없죠. 이렇게 내려서 다시 해볼게요. 자, 사각 선택 툴로 요거는 예, 사각 선택 툴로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잡고 쭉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움직입니다. 컨트롤 잡고 하셔야 돼요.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전성분 영역이 딱 정리가 됐죠. 다음에 사용상 주의사항, 사용상 주의사항은 여기까지니까 회색선이 여기까지 와야겠죠. 여기 요 라인까지 와야겠죠. 이것도 사각 선택 툴 한 다음에 보시면 컨트롤 잡으면은 자 보세요. 다시 확대해 볼게요. 사각 선택 툴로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을 누르면 자 보세요. 이렇게 가위 모양이 되죠. 예. 밑에 이미지 부분이 잘려서 이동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잘라서 이동할 수 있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컨트롤 잡고 이렇게 이동해서 네, 이렇게 하면은 전성분 사용상 주의사항 영역이 구분됐죠. 그 다음에 여기는 요것도 동일하게 해서 이렇게 내리셔서 품질 보증 기준과 소비자 상담 구분이 됐고요. 이 밑에 점선은 필요 없으니까 선택하신 다음에 delete 이렇게 눌러주시면 깔끔하게 스펙 영역이 제작이 됐고요. 자, 제가 스펙 영역은 그렇게 글씨를 크게 두지 않은 이유는 요거는 이제 법적인 부분이지 뭐 장사에게 저희가 장사를 함에 있어 큰 도움이 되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영역만 차지하기 때문에 작게 뒀습니다. 근데 만약에 뭐 고객한테 소비자 상담센터는 좀 명확하게 보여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은 글씨를 키우고 뭐 빨간색을 넣거나 해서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펙 영역을 제작해 보았습니다.